한국에는 매력적인 소도시가 많아. 오늘 우리는 호수의 도시 춘천으로 갈 거야. 기차를 타고 출발! 춘천에선 막국수를 먹어야지. 차가운 국수가 생소하겠지만 샐러드라고 생각하고 먹어봐. 음, 맛있어. 소도시 여행의 장점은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. 피곤할 땐 잠시 쉬어가도 좋아. 우리는 이제 의암호에 왔어. 카누를 타고 한 시간 동안 중도 물레길을 돌아볼 수 있어. 배 위에서 바라본 호수의 느낌이 어때?
대박 사건. 완전 예쁘다.
이게 바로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춘천의 호수야. 춘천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음식, 바로 닭갈비야. 철판에 닭고기와 각종 야채, 소스를 넣고 볶아 먹으면 행복해지는 맛이야. 여행을 더욱 즐겁게 해주는 친구, 맥주 한 잔이 빠질 수 없겠지? 내일도 재미난 여행을 위하여! Good morning! 레일바이크를 타러 김유정역으로 가자. 버려진 철길에 가본 적 있어? 강촌 레일파크는 사용하지 않게 된 철길을 테마파크로 꾸민 곳이야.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철길은 새로운 느낌이지. 세상은 언제나 빠르게 변하고 그걸 막을 수는 없겠지. 하지만 사라져가는 것들을 기억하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해. 사람들을 빠르게 실어 나르던 철길은 이제 여유를 선사해주고 있어. 빠르게 달릴 땐 보이지 않던 것들을 천천히 눈에 담아갈 수 있는 곳이야. 열심히 달렸으니 브런치를 즐겨보자. Bon appétit! 이제 돌아갈 시간. 함께여서 즐거웠어. 안녕!